유튜브 시작할 때도 차에 관심 없으셨잖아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너 자동차 유튜버한테. Go! 순덕이들 하이헬로우 윤순임당. 네, 여러분 오늘 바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K5 이 세대 모델입니다. 네, 따란딴. 사실 최근에 제 남동생, 실제 남동생이 이천만 원 이하대 중고차를 알아보면서 결국엔 뽑게 된 차가 이 케이 파이브라고 해서 제가 오늘 리뷰를 하려고 해요, 여러분. 이 차량이 이제 천구백만 원으로 천구백사십만 원인데 반올림하면 천구백만 원. 천구백만 원 정도로 구매를 했는데 지금 신차가는 이천사백 시작일 뿐더러 이 차량이 지금 프레스티지 등급이거든요. 근데 지금 신형의 프레스티지 등급은 이천칠백만 원이 넘어요. 그러면은 거의 금액 차이가 뭐 칠팔백, 칠팔백? 칠팔백이나. 친구들이 저한테 나 신차 살까 중고차 살까라고 물어봤을 때 중고차로 만약에 케이 파이브를 살 수 있는 금액이면은 신차로 사게 되면은 케이 쓰리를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금액대로만 본다면 말이죠. 저라면은 예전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차를 하라고 했었어요. 왜냐면은 신차라고 하면은 얘가 내 첫사랑이잖아.
과연 누나를 사랑했을까 셀토스는?
그리고 사랑이라고 안 했어.
그렇게 안, 청소도 안 하고 자기를 막 따라두고.
얘가 얘가요 귀를 파야 돼요. 말을 못 알아들어. 이 미음 발음이랑 이음 발음 나같이 딕션 좋은 애 말을 못 알아듣는다고 귀에 살이 쪄가지고요. 저는 이제 중고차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많이 바뀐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제 셀토스 차량이 처음 탔을 때 그 주행감보다 저는 일 년 지났을 때 주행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귀를 잘 들였다라는 표현들을 진짜 많이 쓰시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중고차는 타자마자 주행감에 있어서 어쨌든 조금 귀를 들여져서 오는 느낌이지 않을까라고 최근 들어 생각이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남동생이 양아치인가요?
왜요?
이거 양카 아닌가요?
근데 그걸로 굉장히 남동생이 엄청 고민을 하긴 하더라고요. 케이 파이브를 딱 골랐을 때 모든 사람들이 그랬대요. 야, 그거 너무 양아치 이미지 아니야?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했는데 동생이랑 저랑 항상 똑같이 생각했던 게 누가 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닐까? 그 양아치 이미지는 저한테 그렇게까지 큰 타격이 오진 않았어요. 왜냐면 이 차 굉장히 잘 나온 차 맞거든요, 사실. 그만큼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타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 속에서 양아치들이 있었던 거고 양아치들이 타다 보니까는 그게 자꾸 눈에 띄어 본 게 아닐까?
수혜 양아치 맞잖아.
수혜가 왜 양아치야? 수혜같이 어? 성실하고 착하고 누나 말 잘 듣고 융통성 없는 애가 어딨어. 과연 이 차 어떤 디자인과 어떤 장점과 어떤 단점이 있는지 한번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모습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이 케이 파이브가 이렇게까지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모델인지 진짜 몰랐어요. 지금 신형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너무 트렌드하잖아요. 엄청 트렌디하고 젊은 감성, 감성, 감성 이런 게 들어갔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땐 나이대 폭이 훨씬 더 지금 신형보다는 넓을 것 같아요. 노 진짜 좀 이렇게 어쨌든 이 부분이 실제로 봤을 때 생각보다 되게 깔끔하다. 어, 괜찮다 차. 왜냐면은 너무 구형 느낌도 아니고. 근데 이제 남동생 주변에서 자꾸 그러나 봐요. 야, 돈 더 주고 신형 사지 그랬냐고. 사실 눈 같은 경우는 뭔가 어디서 많이 본 눈매야. 왜냐면 요즘 차들 신형들은 사실 눈들이 다 막 째지거나 잉 막 V 막 이러거나 동그란 눈을 제대로 본 적이 사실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오랜만에 이 눈을 보니까 정말 뭔가 정감이 가요. 정말 눈을 이렇게 딱 마주칠 수 있는 눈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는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익숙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눈에 크롬으로 이렇게 딱 있어갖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눈매를 또렷하게 해주는 그런 좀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엄청 또렷해요, 눈이. 이 구형 케이 파이브를 실제로 봤을 때 가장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알아요? 바로 이 옆모습 이쪽 라인이에요. 이렇게 뽕긋했다가 훅 떨어져요. 근데 이런 부분도 굉장히 스포티해 보이지 않아요? 저는 이럴 줄 몰랐어요. 그래서 아, 케이 파이브가 진짜 이쁜 차량이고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차량이구나를 다시 한번 새기게 됐어요. 이 썬팅 같은 경우도 이 반사가 아니고 차라리 그냥 블랙이었다면 이렇게 한 개로 이렇게 쫙 이어진 딱 그런 느낌스가 있을 텐데 이거 차주분 누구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했어야죠. 이거 반사로 했으면 안 됐어. 개인적으로는 블랙을 했으면 조금 이렇게 연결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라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지 않았을까?
근데 누나 같은 사람은 저거 좋아하잖아, 저런 거.
저는 좋아해요.
거울 보기 좋아가지고 맨날 촬영할 때마다 내가 내 말 내가 말하면 무시하고 거울 보고.
어. 어. 너무 좋아. 그리고 생각보다 이 여기가 디테일이 굉장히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었더라고요. 살짝 이쪽에 동그랗게 돼 있지만 파일 때는 확실히 파여서 들어가고 옆모습이 굉장히 좀 이렇게 볼륨감이 있고 디테일이 좀 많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기 같은 경우도 크롬으로 저 끝에서부터 쭉 와서 이 끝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옆에서 봐서 차체감이 굉장히 좀 길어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휠 같은 경우도 사실 이 정도면은 저는 진짜 깔끔하다 못해 좀 디테일이 많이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잘 어울려요, 일단 이 차랑. 응. 나 사실 케이 파이브 구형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 태어나 처음이야. 왜 못 봤었지 그동안?
관심이 없어서?
아니, 내가 유튜브를 시작하자마자 풀 체인지가 나왔어요. 그게 인기가 너무 많아고 모든 사람들이 그거에 집중이 되다 보니까는 얘가 잠깐 잊혀졌었어.
유튜브 시작할 때도 차에 관심 없으셨잖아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너 자동차 유튜버한테. 이 뒷모습 같은 경우는 저 진짜 약간 멍청한 질문 하나 했는데 멍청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봐주실래요? 남동생이 이 차를 딱 끌고 오자마자 제가 첫 마디가 뭐였는지 이거 맞추면은 오만 원. 아, 이거 진짜 유추해내기 쉬워요. 진짜 쉬워요.
정답!
정답.
어, 이거 튜닝한 거야?
으이씨, 너 치킨 두 마리 보내줄게.
<laughs> 진짜 맞췄어.
개부러워.
뒷모습에 이 밑에 여기 있는 이게 나는 따로 단 줄 알았어요. 아, 진짜로. 왜냐면은 앞모습에서 봤을 때 약간의 정숙한 느낌이 있어요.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진중한 듯한 느낌? 뒤를 딱 봤는데 얘가 없었다면 그 앞모습이랑 얘랑 굉장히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밑에 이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이게 달려있길래 아, 그 전 차주가 이거 달았었구나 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남동생이 막 그쪽거리면서 아닌데 이거 순정인데 순정인데 계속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진짜 바보같이 야이씨 순정을 내가 모를 리가 있냐, 이거 순정 아니다 이러면서 겁나 우기다가 알고 보니까는 진짜 순정이더라고요. 뒷모습을 봤을 때 가장 눈에 띄는 게 여기였어요. 그리고 이 가운데에 약간 그물망 느낌의 그릴스 이런 조그마한 느낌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얘를 더 돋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 네, K5.
<laughs> 할 거 없어서 할 거 없어서.
자, 또 트렁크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남동생 차기 때문에 저 그냥 들어갈게요. 들어가도 된대요. 아, 안 된다 했나? 야, 들어가도 되지? 그래? 아우.
동생 취향이 독특하네요.
어, 그러니까. 얘 여자친구 있나 봐?
아, 원래 얘기를 안 해? 동생이랑?
잘 안 하지. 오, 이쁜데? 이건 내가 오늘 가져가는 걸로. 자, K5는 솔직히 들어가 보나 마나예요. 뭐 신형도 솔직히 굉장히 트렁크 공간이 넓지만 이 구형도 굉장히 넓을 걸 충분히 알기 때문에. 이거 봐요. 아, 진짜 넓다. 야, 이거 진짜 넓다. 어, 그럼 약간 비엠더블유 차량처럼 내가 앞바다리 할 수 있나? 어, 있다.
근데 이 정도면 모든 차를 다 그게 가능한 거 아니야?
아니, 안 가능한 게 있어요. 같은 차급의 차량이라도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좁은, 유난히 좁은 데가 있어요. 어쨌든 트렁크는 굉장히 넓다는 거 제가 인증을 했습니다.
인증마크 부여하시죠.
인증마크. 넓어! 따당.
혹시나 구독자들 분등에서 본인 마크가 기아 마크가 구형이다, 엠블럼 바꾸고 싶다, 시공비는 사백만 원입니다.
어. 어, 내가 바꿔줄게. 어, 그래?
<laughs>
너무 비싼데? 사만 원에 해드릴게요.
어,
응. 사만 원 진짜 바꿔야 돼요. 대신 그거 있어.
기스가 좀 많을 수 있어.
그쵸? 저는 일단 긁어서 뽑는 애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거 감안하시고 신청을 해주시기 바랄게요.
근데 그걸 사만 원 내고 해야 돼?
오, 씨, 그럼.
그럼 사만 원을 내주셔야죠.
그럼 그게 요즘 어? 어 아트지.
그래, 아트지.
그래, 그래.
기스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 아, 얘 좀 차 아는구나 이러지.
그지, 그지.
기스가 없어봐. 아, 얘 너무 깐깐할 것 같아, 성격이. 어, 진짜 이런 것까지 깔끔하게 쓰네.
그래, 그래.
막 엄청 깐깐할 것 같아.
그래, 그래.
인간미가 없어. 자, 그리고 내부는 사실 뭐 보지 않더라도 얼마나 넓을지 알지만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일단은 뒷자리 공간 같은 경우는 정말 오 인승 차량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좀 넓긴 해요. 제가 볼 때는 다 같이 다섯 명이서 여행 갈 때도 아, 쫙 답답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떻게 여성분들 뒷자리에 다 타신다면 탈 수 있어요. 자, 운전석으로 들어와 볼게요. 사실 뭔가 중고차 혹은 구형 차량을 봤을 때 어, 난 신형보다 그래도 구형이 더 이쁜데? 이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내부에서는 다들 솔직히 말씀드리면 신형이 훨씬 더 이쁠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디스플레이예요. 여기랑 여기까지 꽉 채워서 뭔가 모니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하는데 여기만 나와요. 이런 부분들이 신형을 너무 많이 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디스플레이가 작아지면 굉장히 크게 느껴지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그래도 앞에서 외관 설명을 할 때는 아 그래도 뭐 신형은 약간 끼우 이런 느낌인데 얘는 약간 정숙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뭐 연령층 폭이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내부는 남녀노소 나이대 불문 신형이 더 이쁘긴 할 거예요.
사실상 신형이랑 비교했을 때는 뭐가 너무 없다 이런 거지, 수납 공간 이런 거 자체는 어, 어느 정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보시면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딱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건 좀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여기다가 뭐 이렇게 뭘 놓는 거를 별로 싫어하시는 분들은, 깔끔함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이걸 다 닫고 여기도 이렇게 다 닫으면은 이게 이렇게 굉장히 깔끔해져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내부가 조금 더 깔끔해 보이고 약간 정숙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어서 이런 부분은 굉장히 깔끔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핸들 같은 경우는 진짜 구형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지금 봐도 이쁜 것 같아요. 디자인 전체적으로 필요한 것들이 딱 들어가고 깔끔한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굉장히 괜찮고 내부가 이렇게 크롬으로 가있는데 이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지는 이제 처음 알았어요. 이걸 못 봤었는데 그렇게 돼 있네. 그리고 가운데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 부분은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서 오히려 이 송풍구가 눈에 띌 정도로 여기는 굉장히 깔끔해요. 근데 이 송풍구가 여기 바로 있다 보니까는 얘한테 시선이 자꾸 가는 건 있어요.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얘가 눈 뜨고 나 쳐다보는 것 같아서 부담스러워. 너무 날 빤히 쳐다봐. 눈 깔아.
No.
오늘은 이렇게 이천만 원 이하대 세단의 대표적인 뭔가 케이 파이브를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사실 신형차 말고도 중고차를 선호하시고 중고차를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죠? 케이 파이브를 시작으로 조금 인기 많았던 정말 중고차들이라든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차들을 리뷰를 많이 해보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